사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 계명, 서로 사랑, 이 서로 사랑을 못하면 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 사실 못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말씀하신 서로 사랑의 대상이 누굽니까? 뭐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바로 눈앞에 있는, 눈앞에 지금 보이는 12 제자들끼리, 너희들끼리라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. 여기서 신앙의, 아니 사랑의 출발이 이루어져야 돼요. 아니 형제들끼리 자기들끼리 사랑하지 못하고 가족들끼리 사랑하지 못하고 뭐 엉뚱한 사람 사랑하겠습니까? 가난한 사람 구제하고 뭐 선교한다고 설레발이 치지 말고 눈앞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에요. 이런 서로 사랑이 없으면 선교도 구제도 아무리 많이 해도 다 꽝입니다, 여러분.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3절입니다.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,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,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죽는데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. 여러분, 베드로가요, 주여 내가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습니다, 이렇게 장담했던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이 말을 하고 몇 시간도 안 돼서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저주했던 인간이 베드로예요. 이런 고백을 수백 번 하더라도 사랑 없으면 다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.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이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단 한 가지 소원입니다.